여러분, 요즘 인기 드라마 에스비에스 모범택시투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 일 기준으로 최고 시청률 이십이 점 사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하네요. 덜덜. 거기다가 아시아 최대 오티티 플랫폼인 뷰에서 홍콩, 동남아시아, 중동 등 열여섯 개국 시청 순위 일 위 달성한 건 안 비밀. 그래서 제가 극중 김도기와의 케미 뿜뿜인 안고은 역 표예진의 놀라운 열 가지 사실과 과거에 대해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안고은 역 표예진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삼 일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두 살이며 키 백육십사 센티미터, 몸무게 사십육 킬로그램, 혈액형 B형, 그리고 경상남도 창원시 성산구에서 태어났습니다. 표예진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약 일 년 반 동안 대한항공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했던 이력이 있는데 만 십구 세의 나이로 승무원이 된 레전드 중에 레전드 최연소 승무원이라고 하네요. 덜덜. 이후 이천십오 년까지 제이와이피 연습생으로 활동했다고 하네요. 데뷔작은 이천십이 년 엠비씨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이며 이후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쌈마이웨이에서 여친이 있는 직장 선배에게 끊임없이 대시하는 여우 빌런 역을 맡았는데 선을 넘는 행동들로 인해 시청자들의 분노를 샀던 건 안 비밀. 근데 정봉이가 부러운 것도 안 비밀. 이천십팔 년 티비엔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는 신입비서 김지아 역을 맡으며 점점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후 이천십구 년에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브이아이피에서 사내불륜녀를 연기하며 희대의 악녀라는 타이틀을 가지기도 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범택시원에서 안고은 역으로 학폭 및 왕따 이슈가 있었던 이나은 대타로 대체 투입되었는데 이때 이나은과 표예진의 연기 비교 영상이 화제가 되었는데 이나은의 논란을 걷어내고 봐도 표예진 악승이었던 건 안 비밀.
찬성 안 하면? 한 패. 난 찬성. 찬성 안 하면 한 패.
그리고 해당 역을 무리 없이 소화하며 교체가 신의 한 수였다는 시청자들의 호평이 있기도 했던 건 안 비밀. 모범택시원의 후속작인 모범택시투에서도 주연인 안고은 역을 다시 맡으면서 연기력을 입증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브라보 멋지다 표예진. 그런데 이제훈과 표예진 나이 차이 정말 실화냐? 이제훈 폼 미쳤다. 그리고 이제훈과 나이 비슷해 보이는 표예진 폼도 미쳤다. 표예진은 남배우와의 공개 열애를 쿨하게 인정했던 적이 있는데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만난 현우였고 둘의 나이 차이는 일곱 살이었다고 하네요. 덜덜. 일 년 반 만에 결별했지만 선후배로 서로 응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이제훈과 잘 어울리는데 뭐 없나요? 디스패치? 이상으로 궁금해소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